안녕하세요. 귀큰여우창작소 위례센터를 운영하고 있는 원장입니다. 저는 10년 전 개인 학원에서 귀큰여우 창작소를 가맹을 시작하며 인연이 되었습니다. 선택을 한 가장 큰 이유는 개인 학원을 할 당시에 여러 가지로 저의 성장의 한계를 느끼는 시점이 오더라고요. 시대는 빠르게 변하고 있었고 귀큰여우 창작소는 그야말로 신세계처럼 아주 새로웠고요. 그리고 또 많이 궁금했던 것 같아요. 가장 꼼꼼히 본 내용은 회사의 교육 철학과 교육 방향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귀큰여우 창작소의 교육 방식은 작가적인 태도를 중요시하여 어리지만 작가로 인정하고 그들의 내면 깊이 숨어있는 창의적인 잠재력을 개발하고자 많은 연구를 하며 그에 맞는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개인 학원을 할 당시에 가장 어려웠던 점이 좋은 전시회장에서 아이들에게 멋진 전시를 경험하게 해주고 싶었던 부분에 가장 큰 한계가 있었어요. 프로그램은 물론이고 프로들과 다양한 활동들을 전문가들과 함께하며 성장하고 싶었습니다. 최대의 장점은 유아동부터 중고등 프로그램까지 유아동 대상인 미술학원에 비해 안정적인 운영을 유지할 수 있고요. 그만큼 전문성이 중요하다고 느낍니다. 사실 이 점 아니면 제가 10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가맹을 유지할 이유는 없었을 것 같아요. 또 요즘은 AI 시대라 새로 나온 디지털 프로그램과 손그림을 병행했을 때 색다른 재미를 줄 수 있어서 흥미도가 올라가는 것을 체험하고 있고요. 또한 앞으로 직업 교육이 될 수 있는 스스로의 작품이 팔리는 그런 경험을 주는 것이 학생들에게 큰 동기부여로 상당한 의미와 비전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가장 보람된 점은 저 스스로 매년 창의력이 성장하는 모습을 체감하고 있는데요. 그 부분에도 만족스럽게 운영하며 배워나가고 있습니다. 창의력은 평생 성장한다 라는 마음과 행동으로 가르치면서 배우게 된다는 대표님의 말씀처럼 귀큰 여우와 함께 성장을 경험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아이들이 세상의 주인공이라는 사실을 잊지 않고 발전해 나가겠습니다.